한 권으로 끝내는 중학영문법 마스터, 저는 이정우 선생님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동명사의 개념 및 용법들을 정리해봤습니다. to부정사와 연결지어서 같이 정리를 했으니까요. 그 부분들 복습 잘 되셨길 기대하겠습니다. 오늘은 27강이 되겠네요. Concept 27번이고요. 동명사의 관용표현입니다. 즉 동명사가 사용되는 일종의 숙어 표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 그랬죠. 가볍게 또 복습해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동명사의 개념 나와 있네요. 동사 원형에 ing를 붙여서 동사를 명사로 바꿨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동명사라고 부른다는 거. 결국 얘도 명사이기 때문에 문장에서 주어, 보어, 목적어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동명사는 특이하게 전치사의 목적어까지도 우리 정리를 해봤네요. 형태, 동사 원형에 ing 붙인 거 개념에 잘 나와 있다고 했고요. 용법 및 의미도 이 개념과 연결시켜서 보면 되겠죠. 주어로 사용되는 경우, 보어로 사용되는 경우, 목적어로 사용되는 경우, 마지막으로 전치사의 목적어로 사용되는 경우요. 동명사는 무엇 무엇 하는 것 또는 하기라고 해석된다고 했어요. 즉 동사의 ing가 무엇 무엇 하는 것 하기라고 해석되면 얘는 동명사라고 했네요. 근데 만약에 앞에 비동사가 붙어 있어서 얘가 덩어리가 되어 무엇 무엇 하는 중이다 라고 된다면 얘는 진행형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런 것도 살짝만 구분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먼저 주어로 사용되는 경우 예문 보도록 하죠. Reading books is my hobby. 책을 읽는 것은 저의 취미입니다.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되는 reading, 동명사, 책을 읽는 것은 주어로 사용되는 것. 똑같은 reading books가 이제는 자리를 좀 옮겼습니다. 보어로 사용된 경우인데요. 보어는 뭐뭐 하는 것이다 이렇게 된다고 그랬네요. 특히 조심하셔야 될 게 비동사 플러스 ing의 형태니까 해석을 꼼꼼하게 해보지요. 저의 취미는 책을 읽고 있는 중이다. 어색합니다. 저의 취미는 책을 읽는 것입니다. 뭐뭐 하는 것이다 라고 해석되는 동사의 ing 동명사겠죠. 보어로 쓰인 겁니다. 이렇게도 가능하다고 했네요. 동사를 기준으로 얘하고 얘하고 같으면 동명사, 다르면 얘가 덩어리로 묶여서 진행형이라고 그랬어요. 저의 취미는 독서고요. 독서는 저의 취미. 같은 말이니까 동명사네요. 그리고요, 이 주어 자리와 보어 자리에 쓰이는 to부정사와 동명사는 서로 바꿔 쓸 수 있다고 그랬네요. 맞나요?
목적어, 뭐뭐 하는 것을 하기를 이라고 해석되는 동사의 ing, 동명사가 목적어로 사용된 거죠. 똑같은 reading books가 이번에는 I enjoy reading books 이 문장을 구성해서 저는 즐깁니다. 책을 읽는 것을 읽기를 이렇게 사용되고 있네요. 마지막으로 전치사의 목적어인데요. I'm not interested in, 저는 관심이 없습니다. Reading books가 또 나왔는데 이번에는 전치사 다음에 나오니까 무조건 동사가 나올 때는 ing 형태로 나오고요. 얘를 어려운 말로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한다 이렇게 했습니다. 혹시 이 방법 한번 사용해 보셨습니까? 괜찮으신가요? 조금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이게 좀 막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잘 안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도움 요청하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는 오늘 내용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동명사 관용 표현이라고 나왔는데요. 1번 look forward to ing인데 얘가 to가 전치사고요. 그 뒤에 동사가 나올 때 ing가 나와야 된다 이겁니다. 얘가 왜 시험에 자주 나올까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와서 동명사가 될 수도 있지요. 만약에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아니라 ing가 나와야 할 때가 있어요. 이때는 얘 to가 전치사인 경우고요. 그 뒤에 동사 원형이 나올 때는 얘는 to부정사를 만드는 그런 to예요. 그래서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와야 할지 ing가 나와야 할지를 결정하려면 얘가 전치사 to인지 to부정사 to인지를 구별해 내야 됩니다. 이 look forward to에서 이 to는요. 이건 무조건 암기해야 돼요. 이를 암기하지 않으면 얘가 전치사 to인지 to부정사 to인지 여러분들 구별할 수 없습니다. 저도 이거는 무조건 암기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 to 다음에 동사의 ing가 오기 때문에 얘는 전치사구나 라고 거꾸로 이해를 한 거라고요. 어쨌든 look forward to 동사 ing는 무슨 일이 있어도 지금 당장 암기를 하셔야 되고요. 얘는 너무너무 자주 나와요. 시험 문제도 너무너무 자주 나와요. 왜 자주 나와? 당연히 헷갈리니까. Look forward to 다음에 동사에 무조건 ing입니다. 네? 됐어요? 물론 명사가 나올 수는 있어요. 전치사 다음에 명사가 나오는 건 기본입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 동사가 들어갈 때는 무조건 ing라고요. 무조건 ing입니다. 뭐뭐 하기를 고대하다. 정말 정말 기다린다 이런 뜻이에요. I am looking forward to meeting you. 이렇게 돼야 되지. 시험 문제에서 to meet을 쓸래, to meeting을 쓸래 이거 고르라고 한다고요. 이거 전치사 to인지 to부정사 to인지 어떻게 알아? 무조건 암기해야지. 이건. 어쩔 수 없어요.
Am looking이니까 현재 진행형 구조가 되겠죠. 이거 한번 해봐야겠네요. 얘 또 혹시 동명사인가요? 저는 고대하는 것이다. 저는 고대하고 있는 중이다. 고대하고 있는 중이다가 맞겠죠. 게다가 주어하고 얘하고 같지가 않으니까 동명사가 아니고 진행형이겠죠. 그럴까요? 어쨌든 저는 고대하고 있는 중입니다. 뭘요? 당신을 만나기를 고대해요. 뭐 해석도 뭐 다 필요 없어. 그냥 look forward to 다음에 무조건 ing입니다. 자주 나와요. 두 번째. Be used to ing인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그 to 때문에 시험도 자주 나온다고. 볼까요? Be used to 다음에 동사의 ing입니다. 특히 이 부분을 집중해서 보셔야 돼요. 의미는 무엇 무엇 하는데 익숙하다는 뜻입니다. 얘는 헷갈리는 표현이 또 있어. 같이 봐야 돼요. Be used 다음에 똑같습니다. 이번에는 to 동사 원형도 나올 수 있어요. 얘가 의미가 완전 다릅니다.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다 혹은 무엇 무엇 하는데 사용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떤 문장을 주고 be used 다음에 to 동사 원형이 와야 될지 to ing가 와야 할지 선택하라고 하는데요. Look forward to 다음에는 무조건 ing고 be used 다음에는 to 동사 원형, to ing 둘 다 가능한데 의미 차이가 완전히 다르다고요. 그래서 이 의미 차이를 기억하시고 적용을 하신 다음에 판단하셔야 돼요. 동사에 ing가 쓰이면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는 거고요. 동사 원형이 쓰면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는 겁니다. 예문을 통해서 나중에 확인할 거예요. 자, 이번에는 used to 동사 원형이에요. 무슨 차이가 있죠? 이번엔 앞에 be동사가 없어요. 그리고 나서 used to 동사 원형인데 이건 조동사 편에서 따로 또 하실 겁니다. 일단 의미는 무엇 무엇 하곤 했다는 뜻이고요. 얘 의미는 과거에는 했지만 지금은 더 이상 하지 않는다는 뜻을 얘가 간단하게 표현하고 있어요. Used to 동사원형 뭐뭐 하곤 했다. Be used to 동사원형 뭐뭐 하는데 사용되다. Be used to 동사 ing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무조건 외우셔야 돼요. 이건 무조건. 이건 방법이 없어요. 응? 시험에서 자주 나온다고요? 자주 나올 그 이유를 여러분들이 아시겠죠? 네. I am used to eating 김치라고 나왔습니다. 주어 있고요. Be used to 다음에 동사의 ing네요. 덩어리로 묶어볼게요. 저는 먹는데 익숙하다는 거죠. 김치를 이렇게 됐어요. 만약 여기 it이 쓰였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김치를 먹는데 사용돼요? 제가 김치를 먹는데 사용된다고요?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죠. 이런 문장상의 흐름에서 의미에서 확실히 구별이 될 겁니다. 얘는 절대 안 되는 거예요.
The web is used to catch insects. 자, 웹이라는 것은 거미줄을 뜻합니다. 그러면 거미줄은 be used to 동사 원형이네요. 그러니까 뭐뭐 하는데 사용된다 이런 말이죠. 곤충을 잡는데 사용됩니다. 일종의 거미에게 먹이죠. 먹이를 잡는데 사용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얘가 catching이라고 동명사가 들어갔다면 거미줄은 곤충을 잡는데 익숙해요? 이상하잖아요. 매우 어색합니다. 딱 드러나요. I used to go fishing every Sunday라고 나왔습니다. 이번엔 주어 나오고요. Used to 동사 원형이에요. 그리고 조금 이따 보실 텐데 go ing는 뭐뭐 하러 가다라는 또 하나의 덩어리 표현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나 묶을게요. 그럼 저는 낚시하러 가곤 했습니다. 이런 말이죠. 일요일마다요. 옛날에는 일요일마다 낚시하러 가곤 했다고요. 근데 지금은 안 간다는 그런 뜻입니다. 구분하는 방법, 여기 be동사가 없는 거지요. 그리고 be used to 다음에 동사 원형입니다. 무조건 암기 되네요. 기타 동명사 관련된 표현. 얘도 시험 문제에 등장하긴 하는데 지금 보셨던 두 개보다는 빈도수는 떨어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해석을 하거나 문장을 만들었을 때 굉장히 유용한 표현들이고요. 시험에도 나오긴 나와요. 그래서 비중은 1, 2번을 먼저 두되 얘도 어쨌든 같이 가져가셔야 됩니다. Go ing 방금 전에도 보셨던 거고요. 지금까지 하는 과정 속에서 go ing는 여러 번 보셨어요. Go camping with my friends is always fun. 우리 동명사 할 때도 그거 나왔었잖아요. Go shopping, go skiing, go camping 뭐 이런 거, 이런 패턴입니다. 뭐 뭐 하러 가다. Let's go shopping. Let's 동사 원형은 제안문의 형태지요. 낚시, 아니, 쇼핑하러 가다, 가자 이런 말입니다. Let's go shopping입니다. 됐을까요? 아까 let's go fishing이 나왔었지. I used to go fishing 이렇게요. 얼마든지 만들어 쓸 수 있어요. 뭐 하러 가다요. 이럴 때 ing 부분이 동명사다 이런 얘기인 거죠. 2번 be busy ing 뭐뭐 하느라 바쁘다는 건데 이때가 동명사입니다. 뭐 이유를 뭐 따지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무조건 암기. Be busy ing. I was busy doing my homework. 저는 얘를 덩어리로 묶겠습니다. 이제는 이렇게 덩어리로 묶는 것도 이렇게 같이 쓰인다는 걸 알면 묶어볼 수 있어요. 점점 실력이 늘어갑니다. 저는 뭐뭐 하느라 바빴어요. 뭐 하느라 바빴죠? 저의 숙제하느라 바빴습니다. 됐네요. 3번 feel like ing 이것도 많이 쓰이죠. Feel like ing 얘가 동명사입니다. 무엇 뭐 하고 싶다. Want to 동사 원형, like to 동사 원형 이게 되게 비슷해요. 그냥 feel like ing입니다. I feel like drinking some cold water. 저는 마시고 싶습니다. 무엇을요? 차가운 물을 좀 마시고 싶다. Feel like drinking, feel like ing예요. 4번 keep ing 이것도 참 많이 나오죠.
Keep ing, 우리가 지난번에도 enjoy ing, finish ing, keep ing 요 정도는 외워주시라고 했네요. 계속 뭐뭐 하다라는 뜻이고요. 이때 사용된 ing가 동명사라는 얘기입니다. The people behind us kept talking. 극장에서 이러면 좀 짜증나죠. 사람들입니다. 어떤 사람들? Behind는 뒤에라고 그랬었네요. There is, there are 할 때 했던 거예요. 우리 뒤에 있는 사람들이 계속 이야기했어요. 영어를 좀 봐야 되는데 계속 뒤에서 막 얘기해요. 막 짜증나 막. <laughs> Kept ing. 좋습니다. 자, 5번. Spend 시간 또는 돈 ing라는 건데요. 이것도 좀 별표 쳐놓으세요. 4번, 5번, 6번은 특히 좀 별표를 쳐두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자, spend라는 동사가 나오고요. 목적어 자리에 시간이나 돈 나오고 그 다음에 ing가 나오는 이런 패턴입니다. 동사 ing 하는데 돈이나 시간 등을 쓰다, 시간이나 돈 등을 쓰다예요. She spent her whole life helping people in need. 그녀는 spent는 spend의 과거가 되겠지요. 사용했어요. 썼어요. 무엇을요? 그녀의 전체 삶을, 즉 그녀의 인생 전체를, 이 whole은 전체의란 말입니다. 그럼 그녀의 인생 전체를 썼어요. 뭐 하는데요? 돕는 데 썼답니다. 무조건 ing예요. 뭘 도와요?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냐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필요 속에 있는 사람이니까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돕는데 그냥 인생 전체를 바쳤습니다. Spend 시간 혹은 돈 ing. 그녀는 썼어요. 그녀의 인생 전체를 돕는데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괜찮을까요? Have trouble 혹은 difficulty ing인데요. 가지고 있대요. 문제나 어려움을 가지고 있답니다. 뭐뭐 하는데. 이것도 꼭 암기. 아이고, 뭐 이건 우선순위를 매기긴 했지만 1번, 2번 가장 중요하고 이 4, 5, 6번도 매우 매우 중요해요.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이런 말입니다. I have trouble falling asleep these days. 저는 가지고 있어요. 뭘 갖고 있지요? 어려움을 갖고 있대요. 뭐 하는데요? Fall asleep이 하나의 덩어리로 잠이 들다란 말이에요. 근데 falling이 잘 쓰였지요? 요즘, these days, 요즘 나는 잠이 드는데 어려움을 겪어요. 불면증인 거예요. 잠들려고 해도 잠이 잘 안 와. 그냥 눈만 멀똥멀똥 막 자꾸 이상한 생각만 나고 잡생각만 나고. 어? I have trouble falling asleep these days. 요즘 잠이 드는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Have trouble ing, have difficulty ing. 괜찮을까요? 자, 7번. Keep, stop, prevent A from ing라고 나왔네요. 이것도 별표 쳐야겠네요. 안 중요한 게 없어요. 중요한 것만 다 모아놨겠죠.
Keep이나 stop이나 prevent라는 동사가 쓰이고요. 그 다음에 어떤 말이 쓰여요. 그리고 나서 from ing 형태가 되는데 이 ing가 전치사 다음에 나오니까 당연히 동명사일 테고요. A가 뭐뭐 하지 못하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이것도 구조상으로 이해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stop A from ing, keep A from ing, prevent A from ing 통으로 A가 뭐뭐 하지 못하게 하다, A가 뭐뭐 하는 것을 못하게 하다 이런 뜻입니다. The heavy rain kept us from going camping 이라고 나왔네요. Heavy rain, 무거운 비가 아니라 폭우입니다. 억수같이 비가 많이 내리는 걸 폭우라고 하죠. 폭우는 kept us from ing, 게다가 go ing 패턴도 쓰였죠. 폭우가 우리로 하여금 또는 우리가 캠핑 가는 걸 못하게 했어요. 즉 폭우 때문에 우리가 캠핑 못 갔다는 뜻이에요. 우리말로 하면 자연스럽게 얘기해야 되는데 이 우리말을 영어로 하면 이렇게 굉장히 어색한 것처럼 보이지만 얘는 이게 자연스럽다고. The heavy rain kept us from going camping. 됐을까요? 중요합니다. 이것도. 8번 be worth ing. 아, 이거 안 중요한 게 없네. <laughs> 죄송합니다. 계속 자꾸 중요하다 그래서 뭐뭐 할 가치가 있다라는 be worth ing고요. 이때 ing가 동명사라는 얘기네요. This book is worth reading. 이 책은 be worth ing 읽을 가치가 있어요. 그런데 잘 보시면 이게 this book이 문장의 주어잖아요. 문장의 주어를요, 이 ing 뒤쪽으로 보내고요. 그리고 얘가 이쪽으로 가면 주어 자리가 비게 되잖아요. 그 빈 주어 자리에 it을 이렇게 딱 써서 같은 의미의 문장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it is worth reading this book. 이 책은 읽을 가치가 있습니다. Be worth ing를 기준 잡아주시되 이 ing 뒤에 있는 목적어는 즉 reading이라는 동명사의 목적어죠. 헷갈리시나요? 볼까요? Read는요, 일단 동사라서 무엇 무엇을 읽답니다. 얘가 ing로 바뀌어서 동명사가 된다 하더라도 무엇 무엇을 읽는 것이란 이런 패턴이 되죠. 그러면 read라는 동사 다음에 나오는 명사를 어려운 말로 이 read 동사의 목적어라고 또 부를 수 있어요. 어쨌든 이 ing 뒤에 있는 이 부분을 문장의 주어 자리로 보낼 수 있는 이런 서로 바꾸는 패턴, 요게요. 그냥 be worth ing 자체로 숙어로 기억해 두시면 되는데 이 be worth ing를 포인트로 하는 교과서가 한 두 군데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 교과서 연계표 보시면 이 부분이 시험 문제로 나오는 포인트가 되어 있는 그런 교과서에서는 이거는 서로 바꿀 수 있는 건 암기해 두셔야 되고요. 그렇지 않은 교과서는 그냥 이 be worth ing가 쓰인 문장을 해석만 하셔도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독도 is worth going to. 독도는 be worth ing 갈 만한 가치가 있다는 거죠. 그럴 때 이 문장의 주어를 이 ing 뒷부분으로 이렇게 보내시고 it으로 채워넣을 수 있다고 그랬네요. 독도는 갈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반대로 이 ing 얘는 go to가 어디 어디 가다라는 표현이니까 얘를 덩어리로 묶고 얘를 문장의 주어로 보내는 독도 is worth going to 이렇게도 할 수 있다는 거. 됐을까요? 자, 이제는 문제를 통해서 지금 봤던 거 복습 겸 확인하도록 하죠. 괄호 안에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He is used to eating Korean food. 비동사는 일단 있고요. Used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쓸 건지 ing를 쓸 건지. 얘가 쓰인다면 그는 먹기 위해서 또는 먹는데 사용됩니다. 일단 말이 안 돼 보이죠. eating이 들어가면 먹는데 익숙하다는 거죠. 그는 한국 음식 먹는데 익숙합니다. 이렇게 돼야겠죠. 외국인인가 보죠. My hair was used to be longer than now. 저의 머리는 used to be가 되면 뭐뭐 하곤 했다는 뜻이죠. Was used to be 하게 되면 be used to 동사 원형이니까 되기 위해 사용되었다. 뭘까요? Longer than now, than은 보다라는 뜻이죠. 지금보다 더 긴 이란 말입니다. 그러면 저의 머리는 지금보다 더 길었다 이런 말이 돼야겠죠. 지금보다 예전에는 더 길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거보다는 그때보다는 좀 짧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지금보다 더 길기 위해서 사용되었다? 말이 안 됩니다. Used to. A lot of chemicals are used to make making toys. 야, 여기 chemical이라는 chemicals 이렇게 하게 되면요. 이건 화학 물질이란 뜻입니다. 많은 a lot of 많은 화학 물질이 be used to 동사원형 ing인데 얘가 쓰이면 장난감을 만들기 위해 사용됩니다. 많은 화학물질이 장난감을 만드는 데 익숙합니다. 전혀 말이 안 되죠. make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장난감 같은 건요. 아, 이게 대부분의 화학적 처리 과정을 거치죠. 그럴 때 이게 양심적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서 굉장히 우리 몸에 해로운 경우가 많아요. 특히 어린 아이들이 갖고 노는 것 중에 막 안 좋은 물건들이 있는데 어린 아이들은 습성이 막 입으로 막 가져가는 그런 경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몸에 너무너무 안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장난감. 여러분들은 이제 장난감 갖고 놀 나이는 아니겠지만 나중에 어른이 돼서 장난감 사줄 때도요. 물 직접 사가지고 이렇게 주는 것보다는 여러분들 같이 어울려서 여러분들 놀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먼 얘기인가요? 4번 가도록 합니다. I am looking forward to seeing you soon 이라고 나왔어요. Look forward to 무조건 ing라고 했습니다. 이건 무조건이에요. 네? 근데 look forward to가 앞에 비동사와 연결돼서 현재 진행형 느낌을 만든 것 뿐입니다. 저는 당신을 곧 만나 뵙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이런 의미가 되겠네요. Look forward to ing.
자, 5번. Mom was busy take to take taking care of my little brother. Be busy ing예요. 그냥 고민할 거 없어요. 엄마는 저의 남동생, my little brother니까 남동생을 돌보는데 바빴습니다. 6번. I spent all my money, all of my money. 저는 썼어요. 저의 모든 돈을 뭐 하는데? Ing 나와야겠죠? 사는데요. 새로운 옷을, 새 옷을 사는데 제 모든 옷을 다 썼습니다. Spend 시간이나 돈 ing. I am used to be a housewife for 20 years. Housewife는요, 가정주부란 뜻입니다. 집 아내니까 가정주부예요. 20년 동안이라는 의미고요. 저는 20년 동안 가정주부였습니다. 20년 동안 가정주부가 되기 위해 사용됩니다. 말이 안 되는 거죠. used to밖에 들어갈 게 없습니다. 됐네요. 자, B번 문제로 갈까요? 괄호 안의 말을 활용하여 우리말에 맞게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시오. 나는 요즘 공부하고 싶지 않다. Feel like ing 뭐 하고 싶단데 공부하고 싶지 않은 거니까 feel이라는 동사를 부정해서 I don't feel like ing 패턴. I don't feel like 공부하다 studying these days. 저는 요즘 공부하고 싶지 않아요. 언제는 공부하고 싶었나요? <laughs> 늘 공부하고 싶지 않아요. 오늘은 이래서 내일은 저래서. 늘 공부하고 싶어야 됩니다. 우산은 내가 젖는 것을 막아줄 것이다. 굉장히 어색한 표현이긴 하지만 영어 문장은 이런 패턴을 많이 써요. An umbrella, 우산은 막아줄 거래요. 조동사 일단 있네요. 그럼 동사 원형 나가야 되죠. 근데 prevent라는 동사를 쓰랍니다. Prevent. 여기에 keep이나 stop을 써도 괜찮아요. 그리고 네가 잘하는 당신이니까 여기 목적어 you 써주시고 그 다음에 from 되고 그리고 나서 동사의 ing, get은 t 한 번 더 써주고 ing죠. 우산이 막아줄 거래요. 젖는 것으로부터요. 당신이. 당신을 젖는 것으로부터 막아준대요. 괜찮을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동명사가 사용되는 관용표현 중에서도 우선순위를 좀 둬서 좀 암기를 했습니다. 특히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거 먼저 꼭 외워주시고요. 별표 친 거 외워주시고 나머지 것들 순서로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보다는 암기가 좀 많았네요. 여러분들 시간 내서 꼭 암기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 예고 드려야겠네요. 다음 시간 이제 챕터 4 마무리하는 시간입니다. 리뷰 테스트 4가 될 거고요. 시험에 꼭 나오는 문제입니다. 21문제 정도 준비가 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반드시 풀고 오셔야겠죠? 믿고 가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